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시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 띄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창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니까 묻던 자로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러라. 이 일들을 증언하고 이 일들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된 줄 아노라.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 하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요한복음 이십 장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만나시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복음을 전하신 이유가 바로 예수님을 믿게 하고 또 믿음으로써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라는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이십일 장을 시작합니다. 이 이십일 장 내용 속에서는 특별히 따로 베드로를 만나시기 위하여 갈릴리로 찾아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갈릴리 호수는 또한 디베랴 호수라고도 불렀죠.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는 디베랴 호수로 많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호수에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친히 나타내신 일을 언급하고 있는 이유는 본문 속에 베드로를 처음 만났을 때의 그 현장, 요한복음 일 장에 나왔고 또 누가복음 오 장에 나왔던 베드로를 만나주신 그 예수님의 현장을 다시 상기시키시고 그를 이제는 부르심의 사명의 자리로 나오도록 돌이키시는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십일 장 십오 절로 이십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예수님께서 친히 아침을 준비하신 뒤에 그 식사로 떡과 생선을 나누어 먹은 뒤에 베드로에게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묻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런데 예수님께서 세 번에 걸쳐서 물으십니다. 필레오, 필레오, 아가페오 이렇게 물으시는데, 필레오나 아가페가 사랑이라고 하는 의미가 우정의 의미, 그리고 또한 희생적 사랑의 의미로 우리가 해석을 하기도 하지만, 당시 헬라인들에게 또 이 헬라어의 습관 속에서는 그렇게 꼭 나누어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의미 자체를 쓰는 단어가 여러 종류였던 것이죠. 시몬 베드로를 향하여 예수님께서 오늘 물으셨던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하시는 그 말씀은 우리가 사명의 자리로 나아갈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주님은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내게서 나오는 능력이 아니고 주를 향한 사랑에서부터 나오는 은혜의 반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에서 시몬 베드로가 요한을 뒤따라 안나스의 관저로 갔을 때에 그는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하게 됩니다. 그 또한 예수님이 이미 말씀하신 바였고, 그로 인하여 그는 자신 있게 예수님을 지키시겠다, 지키겠다고 말했지만 그는 한마디도 제대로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마음의 중심에 주님을 향한 사랑이 있었다는 것이죠.
처음 그를 만나 주셨던 그 예수님의 사랑, 이 세상 죄를 지고 가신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아버지라, 그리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한 목도하게 된 제자였던 것이죠. 그러나 모든 것은 그의 원대로 되는 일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밤이 새도록 고기를 잡았으나 잡을 수 없었고, 오늘 다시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무엇을 해야 할지 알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먹고 살기 위하여 디베랴 호수에 가서 제자들 여섯 명과 함께 고기를 잡으러 갔지만 그 밤에도 밤새 수고했어도 고기를 낚을 수 없는 채 밤을 새고 말았습니다. 그것이 그의 인생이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우리 마음에 원하는 대로 우리 계획대로 되는 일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믿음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믿은 대로 항상 잘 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될까요? 주님의 일을 한다 하지만 우리의 힘으로 하는 그 일들 속에는 실패도 있고 또 우리 안에 부족함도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를 만나시고 세 번에 걸쳐서 하신 질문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것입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예수님을 부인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다시 세 번에 걸쳐 베드로의 진심과 또 신앙의 고백을 확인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신앙의 고백을 확인할 필요가 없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를 위하여 그의 신앙을 확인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비단 베드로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러 다닐 때에 그는 항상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 자리를 잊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의 사명은 자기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신 것이죠. 우리의 삶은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 아래 이루어지는 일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게 된 것도, 예수님을 따르다 낙망하는 가운데서도 다시 일어서게 되는 것도 주님의 주권 아래 있습니다. 우리가 시험에 마음이 무너져 있고 어려움에 있을지라도 그 상황도 주께서 허락하셨다면 그 과정을 통하여 우리는 시험에 들지 않고 깨어 일어나야 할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이 우리 주님의 주권 아래 있기에 구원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서는 믿을 수도 없으며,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서는 사명을 받을 수도 없으며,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열매를 맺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도 요한이 활동하던 에베소 지역에 박해를 받았던 교회 공동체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또한 그들에게 말씀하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계 역사 속에 백십 대 박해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초대교회의 초창기의 그 박해 속에서 그들은 믿음을 지키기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부인하고 목숨을 지키고자 연명하는 이들도 있었고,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믿는 신앙의 고백을 따라 순교의 제물이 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공히 오늘 주님이 베드로를 통하여 하신 말씀으로 찾아가 주시는 것입니다. 에베소교회 공동체, 사도 요한을 통하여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은 그 성도들 가운데 박해 속에 시련과 고난을 당하는 이들, 요한계시록 이 장에 기록된 에베소 교회를 향한 편지 속에서 그들의 잃어버린 것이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첫사랑을 버렸노라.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그 시련과 박해 속에서도 혹 예수님을 부인하는 입술의 고백이 있었다 할지라도 그들의 마음의 중심 속에서 나오는 사랑을 다시금 확인하시고 사명의 자리로 이끄시는 주님의 그 크신 은혜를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자유의 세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고 또 예수님을 믿게 되는 모든 일들은 내 선택에 의해서 주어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베드로를 주님이 찾아오심으로 그 고난 속에서 예수님을 부인했던 자리에서 돌이켜 사명을 감당하도록 주께서 그에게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하시고 분명하고 확실한 삶의 방향을 제시해 줌으로써 그가 부인했던 자리를 이제는 털, 털어버리고 일어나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그 사랑의 동기 속에 사명을 향하여 나아가도록 이끌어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크신 사랑 힘입어 베드로는 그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믿음의 발걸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그의 길을 걸어갈 때에 본문 십팔 절에 말씀하는 바와 같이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 띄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고 하신 그 말씀이 그의 인생이 자기의 손에 있지 아니하고 주님께 있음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내가 원하는 바대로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가 아니라 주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시면 그 고난의 길을 또한 가야 되며 또 영광의 기쁨 속에서 우리를 이끌어 열매를 맺게 하시는 길이라면 또한 그 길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고난도 시련도 인내로서 감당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마지막 이기는 자가 어떤 사람입니까? 주의 말씀을 지키고 인내로서 믿음을 끝까지 붙든 자라고 주님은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에 시련과 고난의 큰 강을 건너야 될 때가 있습니다. 빈손으로 배를 띄웠으나 빈손으로 돌아오는 것처럼 허탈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호숫가에서 떡과 생선을 구워 제자들을 위하여 아침 식사를 준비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양식을 준비하시고 친히 우리의 살과 피로 구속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어린 양으로 우리를 먹이시고 또한 아버지의 사명을 이루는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베드로를 만나 주셨고 그에게 사랑을 확인하시면서 그를 부르심의 사명으로 이끄신 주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베드로에게 있어서 주님이 하시고자 하는 말씀은 다름이 아니라 십구 절 말씀, 나를 따르라. 나다나엘을 만났을 때에도 또한 빌립을 만났을 때에도 그리고 또한 많은 제자들을 향하여 주님이 말씀하실 때에 나를 따르라 하신 그 말씀처럼 요한복음 이십일 장을 통하여 믿는 자들에게 하시는 그 명령은 다름 아닌 나를 따르라입니다. 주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부르심의 상을 위해 나를 위하여 부르신 그 going my way의 길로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베드로가 자기와 가장 친하였던 이 사도 요한에 대한 관심을 이십 절에 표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묻습니다. 이십일 절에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럴 때 예수님은 그에 대하여 상관치 말라고 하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의 뜻을 이루어 가실 때에 우리는 이 땅의 삶 속에서 다른 것에 많은 관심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과 믿음의 형제들과 비교할 때가 있습니다. 내 사명이 큰가 너의 사명이 큰가, 내 은사가 큰가 너의 은사가 큰가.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 나 스스로 나 자신이 주님께 순종하여 달려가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주변을 돌아볼 때에 긍휼의 마음으로 보라, 돌아보되 비교하여 우리의 초라한 모습 속에 작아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위해 달려갈 때에 내 그릇이 큰 그릇이면 큰 그릇답게, 나무 그릇이면 나무 그릇답게, 다만 깨끗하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통해서 이 모든 증언이 사도, 사도 요한을 통하여 증언이 되었으며 또 이 증언이 참되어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실 생명의 말씀임을 결론 맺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주의 말씀이 우리의 생명의 양식이 되고 또 우리의 영혼의 은혜와 또한 위로가 되어서 혹 우리가 실수하여 넘어졌다 할지라도 그 자리조차도 주님이 허락하신 자리라면 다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일어서는 성도들이 되시고 오늘 하루의 고단함 속에서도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찬양하며 힘있게 승리하여 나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베푸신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을 따라 믿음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심어주셔서 우리가 이 땅에 이제는 무엇을 위하여 살까 할 때에 주님의 부르심을 위하여 달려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 천국을 향하여 나아갈 때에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을 주시는 소망으로 이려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예수의 이름의 능력과 권세를 따라 하나님의 자녀로 날마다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요란하고 또한 어지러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뜻을 분별하는 지혜가 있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이, 이 땅에서의 삶 속에서도 주님을 따르는 기쁨을 놓치지 않도록 주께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 하시고 또 여러 가지 이 어려움 속에서 현장에서 수고하고 계시는 의료진이나 또 정부의 관계자들이나 또 함께 협력하는 자원봉사자들이나 또 한국교회가 더욱더 기도하며 협력하며 하나 되게 하시고 이 기회를 통하여 지혜롭게 극복할 수 있는 이 민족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 영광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